안녕하십니까. 10월 10일 목요일 정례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강경화 장관은 10월 11일 2019 한-아세안 특별정상회의 준비위원회 4차 회의를 주재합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특별정상회의 부대 행사를 포함한 주요 일정과 정상회의 의제 그리고 결과 문서에 대한 준비 현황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점검할 예정입니다. 조세영 1차관은 10월 14일 국제교류재단 초청으로 방한하는 미 평화봉사단원 그리고 가족 등 50여 명을 초청하여 오찬을 주최합니다. 미 평화봉사단은 1966년부터 1981년까지 2천여 명을 한국에 파견하여 교육 그리고 보건 분야에서 활동하였습니다. 조 차관은 오찬사를 통해 우리나라 경제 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한미관계 증진 가교 역할을 했던 봉사단원들의 노고와 기여에 감사를 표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예, 뭐 질문하실 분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 맞죠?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